안녕하세요. 강동구에서 열매부동산 운영하는 강동열매 김소장입니다. 아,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면서 어, 많은 고, 그 공부도 했습니다. 유튜브 알고리즘에 대해서 여쭤보기도 하고, 뭐 주변에 에, 문의도 하고, 어, 영상도 찾아보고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어, 채널을 운영해 나갈 수 있을까, 아, 유튜브 알고리즘이 저를 잘 추천해주고 또한 아, 많은 구독자분들을 모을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아, 그래서 주의했던 것들 중에 하나는 이제 그 맞구독을 하지 말라고 일관적으로 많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맞구독을 철저히 안 해왔고 조심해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단 한 지금 제 강동열매 채널에는 구독자, 제가 구독을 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이 없습니다. 그런데 그 개념은 저도 이해하기가 쉬웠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 강동열매 네이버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블로그에 대해서 조금 어느 정도 어, 경험이 있기 때문에 블로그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이웃 추가라고 하죠. 그것을 이렇게 많이 하다 보면은 지수에 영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에, 에, 최대한 이웃 추가를 하지 않는 방향으로 어, 운영을 해왔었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간과한 게 하나가 있었습니다. 아, 블로그 같은 경우는 이웃 추가를 지인분들한테 요청을 해도 지수 상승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혹시 제가 틀렸을 수도 있으니까 아, 댓글로 제가 전달드리는 말씀 중에 에, 잘못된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유, 블로그에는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유튜브도 이제 저는 비슷한 개념으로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지인분들한테 많은 구독을 초반에 특히 요청을 하고 그러다 보면 저도 알고리, 유튜브 알고리즘 상에서 신뢰도가 높아질 것이라고 착각을 했었던 것이죠. 그런데 알고 보니 어, 지인 구독이 참 독이 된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아, 유튜브는 시청 지속 시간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클릭률이 중요한데 에, 지수가 이제 아무래도 제가 제 지인분들이 구독을 해주셨지만 많이들 바쁘시다 보니까 제 영상을 봐주시긴 시간적으로 어려우셨던 측면도 이, 이해를 하고요. 그리고 제 유튜브 채널의 성격 또한 어, 흥미 위주나 대중적인 음, 컨텐츠는 아니다 보니까 아, 좀 더 접근하시기 어려움이 있으셨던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생각도 못했는데 아, 좀 미리 더 알고 시작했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미 시작한 채널이고요. 어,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심정이지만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어, 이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많은 분들께 보답하는 마음으로, 또 저도 이제 유튜브로 이제 영상을 제작하면서 많은 것들을 또 배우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 이 회 업로드 하겠다는 약속 꼭 지키겨, 지켜가려고 하고 있고요. 이 채널을 일, 이 년 운영하고 말 것이 아니고 장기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최선을 다해서 운영해 나갈 것이고요. 그런 점에서 조금 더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십사 하는 마음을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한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초반에 그 심정을 저 또한 잘 압니다. 아, 조금 한 명이라도 너무 느는, 구독자가 느는 속도가 느리다 보니까 초조한 마음에 지인분들께 이렇게 요청을 드리고 하는데, 그런 것들은 정말 최, 최대한 자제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 하는 당부의 말씀을 이 영상을 통해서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어, 가치 있는 영상으로, 어, 도움이 되어 드릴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